네, 광야소리의 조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일일 오후 여섯 시 삼십삼 분이 되었네요. 네, 오늘 하루가 아마 서서히 이제 지는 것 같습니다만, 글쎄 오늘은 뭐 아직 그 그런 많은 비는 오지 않았습니다만, 음, 여기는 날씨가 흐리게 하루가 지금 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서쪽에 지금 아직 해가 막 내려가고 있는데요. 붉은 태양은 뭐 지는 건 보이지 않습니다만, 그래도 태양을 지금 구름들이 가려줘서 비교적 조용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특이한 것 한 뉴스 한 가지는 사우스코리아도 지금 여러분들이 다 끝난 줄 알았던 흰소가 doubling 현상이라고 해서 매일 두 배 이상 지금 확진자가 나와서 아마도 어, 사 차 이 흰소 대상을 보통 육십 세 이상과 면역 저하자 뭐 이런 대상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오십 세 이상으로 대폭 낮출 것을 에, 검토하고 있다, 이런 뉴스가 왔죠. 그것도 벌써 사 차입니다. 그러니까 이 흰소가 일 차, 이 차, 삼 차는 아주 기본이 됐고 열심히 아주 맞는 사람들은 이제 또 사 차를 향해서 아마, 아마 사람들이 뒤로 밀 것 같습니다만, 상당히 어쨌든 영육간에 우려되는 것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의 그 성경 말씀을 잘 봐야 되는데요. 어, 사 차, 이제 오 차, 육 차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만, 글쎄요. 어, 오 차가 파이브지와 관계 있고, 뭐, 육 차가, 육 차가 그죠? 예, 육육육과 관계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야금야금 우리가 조용하고 또 어리, 어리숙하게 세상에서 지금 이 흰소에 대해서 그냥 대충 이렇게 넘어가는 이 상황 속에서 다시 흰소가 창궐하는 상황을 과연 우리는 어떻게 볼 것인가. 근데 지금 세상 사람들은 모든 걸 다 빗장을 여러 제치고, 어, 삼 차 맞은 사람들은 이제 사 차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만은, 그러면서도 줄기차게 세상만 바라보고 나가는 것인데요. 이렇게 혼란한 과정 속에서 사우스코리아가 사 차를 얘기하고 있다면, 미국도 지금 현재 뭐 사 차 당연히 지금 그 개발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자, 아, 결국은 이 세상에는 지금 뭔가, 아, 이런 것들이 석연치 않게 내면적으로 사람들에게 유야무야 대강대강 대충 이렇게 그냥 슬그머니 이런 것이 진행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하면서 여러분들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사우스코리아만 사 차가 아니라 미국에도 이미 사 차 이런 것에 대해서 개발을 하라고 지금 미국에서도 그 제약회사에 권고한 상황이기 때문에 조만간 곧 사 차로 인해서 또 한번 그, 그 세상이 뒤집어질 것 같고요. 뭐 계속 맞은 사람들에는 큰 문제가 없겠습니다만 문제는 이런 것에 대해서 걱정하고 우려하는 사람들이 강제로 가게 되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이 있는데요. 아마 그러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뭔가 하늘문을 여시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가고 있네요. 자, 여러분 또 뵐 수 있도록 하죠. 해피 마라나타.